와 살았다. 죽는 줄 알았네. 아 로보. 아. 아, 4천이야, 게다가. 그냥 시작이잖아, 이거. 아. 여보 미안해 그래도 살고 <laughs> 가야지. 이걸 로버가 아하 자동 세이버 어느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. 와 오자마자 임대료 내라 그러고 그냥 시작이야. 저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예요. 아아 <laughs> 안돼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 그간의 내 노력 나의 노력 타워에 갔어 내 노력 내 노력의 시간 <laughs> 이렇게 된거이 여자 냅두고 아 어떡하지 아아 아, 어떡하지 대자뷰 느껴본 적 있어? 남자 다시 꼬시러 가야 돼. 그 음료수 마시는 날까지 기다려야 돼. 이왕 이렇게 된거좀 미치지? 안녕하세요. 아, 그럼, 애초에 이렇게 된 거, 아예, 아예, 있는 심을 골라서 할순 없나? 그 부자 가족을 골라가지고. <laughs> 갑자기 이상하게 버벅인다 하더니만. <laughs> 이 여자 예뻐 보이는데? 부자 여자를 노리겠다 이제. 어 여자 예쁜데? 요거? 와, 살았다. 토니는 이제 상종도 안 해야지. <laughs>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 무슨 소리예요? 제가 다어 다시 꽃신다로보더 다시 꽃신다

아얘 연인 아니야. 찾았다. 제가 가진 돈다 드릴 테니 살려만 주세요. <laughs> 찾았다.

그냥... 청년인가? 일단 가장 먼저 해야 와 로봇 로봇 도망치는 거 보소 어 뭐야 야마모토 캥고 뭐야 유미코, 야, 너 지루해. 이름 특해서말 걸어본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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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왔어. 날 잊지 못하고 다시 돌아왔어. 어어. 잊지 못했어, 나를. 어. 이지못했어나를 어. 베이나 시작은 우리 저번에도 이랬잖아. 괜찮아? 립스 어, 와비어이 알리 그 엄마가 그 걱정하는 그 알리 아니야? 이건 뭐야? 여전히 사이코구만 <laughs> <laughs> 아, 행복해. 시간이 어디가? 또오래면 와요

j 리 l 키 i b 니 카렌지 d s Zooney, k a r e 카렌지 이번에는 되게 힘들겠는데 <뭐라> 어... 어... 아, 어... <laughs> 아 너무 어려운데 저번에도 얼떨결에 야, 가지봐 <laughs> 아, 저번에도 굉장히얼결에그거했는데친밀한 소개. 라즈 안녕 이 남자 엄마랑 사는 그, 아, 그러면 엄마, 아, 차마 엄마 있는 사람은 못 건드리겠다. 아니, 이 동네 정말, 뭐 없어? 뭐또 없는 동네야? 이번에도? 아까랑 똑같아? 와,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네. 가만 있어봐. 브로, 브로네가 브로네도 돈이 많네? 세르지오, 최신 기술의 정통화내 과학자인 나와 잘 어울리지 않을까? 자크의 아내가 없대 아내가 없대! 내 모든 재산을 다 써서라도 토니의 만행을 세상에 알리겠어 더 이상의 피해는 없도록 아, 해야 해 아, 가족은 안되냐? <laughs> 가족면 안되냐? 아내가 없대잖아 내가 그... 아내의 역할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겠어? 이게 2만이나 있는데, <laughs> 아내가 없대잖아. 아내가 얼마나 필요하겠어? 화목한 가정이래, 딱 좋은 데 같은데 빌라리얼 자크. 아, 게다가 아저씨 성격도 이상하대잖아. 아이! 너무 까다롭게 고르게 하네. 아니 너무 대가족이다. 일단 그러면 최대한 일을 해서 돈을 번 다음에. 업타운이 어디예요 얘가 돈이 얼마인가? 아이고! 아, 랭그랩이 짱인데. 근데, 나 6시에 그, 그룹하러 가야 되거든요? 아, 앞에 그거 다 날려먹고, 다음번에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겠는데, 이 여자 버리고? 남자로 살아야겠는데? 아, 로보, 정말. 3분이면 충분히 꽃이나 23분이면 돼, 뭐 이런 건가? 다른 나라가서 꼬시고 살아야 되나? 다른 나라가 는거없 나? 해외여행이라든가 어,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아, 잘못 눌렀구나 키보아키라 얘는 집에서 못 봤는데 어? 야, 어디 가냐? 히히히히. 싫어하네. 점점 싫어하네. 전기 충격기만 좋아해. 어, 안 싫어하네. 안 좋아하네. 완전, 완전 뭐라 하는데? 로보는 포기한다. 어쩜 좋지? 로보밖에 없는데. 아하, 정말. 이거 로보의 큰 그림이었는데, 진짜. 시직 로봇이 들리십니까? 시직 그 여자를 조심하세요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다음 인생을 사는 수밖에 없어. 이건 다음 인생밖에 없다고. 답은 하나야. 다음 인생이야. 얘랑 좀 친해져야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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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줄 알았냐? 당연히 기억하고 있지. 날 죽이려던 사람의 얼굴 정도는 넌 이제 끝이야. 아니 왜내 인생 리셋됐는데 로보의 기억은 리셋이 안 됐죠? <laughs> 어어, 잘생긴 h 같 h 좀 뭔가 안타깝게 생겼지만 얘는 우리 동네 사람이 아닌데 어디 사는 사람인지? <놀람> <laughs> 아니 죄다 찌르다니요 <놀람> 무슨 소리세요 t 아, 로봇 자꾸 왔다 갔다, 갔다 그래요. 아, 뭐뭐 뭐 없네. 난 이런 재능이 없어서 뭐, 연주를 못하나 보다. 아, 얘 이런 거 하는 거였어. 아, 심지어 여기까지 해야겠네요. 새 인생을 살기에는 너무 내가 근처에 있어서 신경 쓰이지 <laughs> 맞지? 왜 내가 네 주변에 보이는지 알려줄까? 다른 타겟을 잡으면 개를 살려주려고 하는 거야. 넌 이제 정말 끝이야. 여자로 가야겠다. 남자가 돼서 여, 여자로 가야겠어. 로보가 너무. 아예, 아예, 새로운, 안녕하세요부터 다시 해야겠어, 내일이나, 모레. 그죠? 그래서 내일, 음, 세 살만 살아야겠어. 갑자기 노인 됐어? 아까 유미코 성인이었는데? 어머. 하, 쉬었다가, 그롭해야겠네요 아이 진짜! 어? 아이 키보 아키라 아까 그 키보구나 남자로 온다고 내가 방해 못할 줄 알아? 넌 이제 끝이야 남자로 와서 로보를 꼬시겠어 심지 3에서 남편 죽였냐고요예 네. 그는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뭐야 수리바스 타바 사우 사우 사루야 <laughs> 어제도 옛날에는 집 만들고 그랬는데 집을 만드는 것보다 남의 집을 뺏는 게 빠르더라고요. 쉽고. 홈브릭? 이런 막 넘어트리기 이런 거 없나? 뭐하러 내가 지어 얘 보소 이 보소 또 오는 거 보소 계속 나타나잖아? 아니, 여러분 생각을 해봐. 집을 내가 지으려면 돈이 있어야 돼. 내가 돈이 없잖아. 그죠? 돈이 없는데 어떻게? 아니 이유가 돈이 없어서 음 아직 안전하곤 계속 지켜보고 있겠어 그게 아니라 어 내가 돈이 없어 내 돈이 있고 집이 있고 막 그런 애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살면 같이 윈윈하고 좋다는 뭐 그런 얘기죠 설마 나 직업도 갖기 전이야 아 알면 처음이야 명사 1. 사람의 성품. <laughs> 2. 각 개인이 가지는 사고와 태도 및 행동 특성. <laughs> 아니, 돈이 다 떨어져 가면은 내 인생이 좀더 중요하잖아요. 내가 우선 윈하고 봐야지. 내 윈이 좀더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살면 윈윈인데 혼자 살면 그거 그 살림을 나 혼자 갖고 살면 윈윈윈윈윈윈이잖아요. 다음 번에는 어떤 삶을 살지 고민해봐야겠네요. 이 삶은 망했어, 망한 삶이야.